네, 북부특수티비입니다.
네, 여기 제가 신기한 동물을 봐서 제보를 하려 하는데 한번 와서 봐주시겠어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북부특수티비에서 찾아가 보았다.
아니, 여기 특별한 동물이 있다고 하던데 혹시 아시는 거 있으세요?
어, 그 아마 그 금색이 크고 귀엽게 생긴 동물이 하나 있는데 아마 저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도대체 이곳에 어떤 특별한 동물이 있길래? 그럼 한번 들어가 보자.
북부특수티비에서 나왔습니다. 안에 계세요?
어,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아주 특별한 동물과 함께 한다는 핸들러 장태경 씨다.
여기에 되게 특별한 장비가 많은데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아, 이곳은 저희 경기도 소방의 유일한 일일구 구조견 센터입니다. 이곳에서는 이제 구조견들이 출동 대기 및 사육 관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곳에 금색이고 엄청 특별한 동물이 있다고 하던데요.
아, 아롱이 보러 오셨구나.
아롱이요?
네, 제 파트너입니다.
아, 그 아롱이한테 무슨 특별한 장기가 있다고 하던데.
어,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쪽으로 가시죠.
귀엽고 색은 또 금색이고 게다가 파트너라니 또 더욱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다.
이 친구가 아롱이 제 파트너입니다.
여기 이 녀석이 오늘의 주인공 아롱이다.
아니, 특별한 동물이라더니 그냥 개인데요.
아, 이 친구는 그냥 개가 아닙니다. 바로 일일구 구조견입니다.
일일구 구조견이요?
네.
일일구 구조견이라면
보이지 않는 요구조자, 특히 실종자라든지 뭐 산악에서 뭐 조난자라든지 아니면 건물이 무너졌거나 했을 때 사람을 찾거나 하는 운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롱이는 사람을 구하는 구조견이라는 건데.
제가 아롱이 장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엎드려! 앉아! 엎드려! 어떠세요?
근데 이 정도 장기는 집에 있는 리트리버도 다 하는 장기 같은데요.
아, 그럼 제가 조금 더 특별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롱아, 가자!
아니, 이게 아까 그 아롱이 맞나? 아롱아, 너 정말 구조견이구나.
이 정도면 믿으시겠어요?
와, 구조견은 확실히 다르네요. 아롱이가 또 어떻게 생활했는지 궁금한데 아롱이 동료들이 있나요?
어, 센터 안에 들어가셔서 한번 물어보세요.
아롱이는 어떤 구조견이었나요?
아롱이 오빠는 진짜 멋진 구조견이에요.
아롱 형님은 제게는 영웅 같은 존재입니다.
이런 아롱이에게도 사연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
이제 아롱이가 내일이면 은퇴를 하거든요. 음, 그래도 꽤나 오랜 시간 같이 있었는데 전하고 싶은 말도 있고 그래서요.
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 놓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음악 속에 묻혀 지내온 수많은 나날들이 이젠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 됐네. 이제는 우리가
아롱아, 칠 년 동안 임무 수행하느라고 진짜 고생 많이 했고 이제 좋은 곳으로 가게 됐으니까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가서 행복하게 새 주인 말 잘 듣고 잘 살아. 그리고 음, 구조견 친구들이랑 삼촌들 그다음에 아빠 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놀러와. 아빠도 너 생각나면 가끔 놀러 갈게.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아. 사랑해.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랜 이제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